오늘은 우리가 만난 지 3990일.
결혼한 지 1042일째입니다.
응? 저 카메라 왜? 뭐지?
아니,
어. 뭐 갑자기 되게 긴장되는데? <laughs>
아니, 다음 주에 무슨날인지 알아?
어.
무슨날인지알아? 이거 무슨 날인지 모르는 거야?
아니, 다음 주 주말이 어...
굉장히 so special한 날인데 오빠가 아는지 모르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어.
잠깐, 잠깐. 이럴 줄 알고 나에게는 어플이 있어. 어? 다음 주에 만난 지 4000일 되는 날이네.
그니까 4000일 된 날이니까 굉장히 중요한 날이지. 그 4000일에 뭘 할 건지에 대한 얘기를 나눠보려고.
갑자기 뜬금없이
응, 갑자기. 뜬금없이.
4000일을.
아니, 왜냐면 생일 봐봐. 생일은 매년 매년 돌아와. 1년에 한 번씩.
그치. 맞아.
결혼기념일 매년 매년 돌아와.
맞아.
1년에 한 번씩.
맞아.
하지만 3000일, 4000일, 5000일 이런 거는 1000일에 한 번씩 돌아와. 약 3년. 거의 한 3년까지는 아니지만 한 3년 정도 걸리잖아. 돌아오는데. 그거 얼마나 특별해. 뭘 할 거냐?
그러면은 so special한 날이니까 so special하게 소고기 구워 먹는 거 어때?
응. 응.
촉촉. 그 몇 년 전에 보면 인스타 같은 데 검색해보면 반지 만들기 막 이런 거 많이 하잖아. 뭐 가공하고 하는 거. 4000일 기념 반지.
그건 아니지. 지금 반지 이거 끼고 있는데 뭐 그거 만들어가지고 그거 뭐 끼고 다닐 거야?
그러면은 요즘 사람들이 그림 그리기도 많이 해요. 서로 초상화 그려주기 이런 거.
그럼 그래서 뭐 할 건데? 그거 왜 그리는데?
4000일 기념 초상화.
아니야.
아니야? 그러면은 원데이 클래스 가서 4000일 기념 케이크를 만들어 본 것 같아.
응. 케이크?
어때? 우리 케이크를 아직 한 번도 안 만들어 봤잖아.
그 옛날에 우리 대학교 다닐 때 학교 앞에서 케이크 만들어봤던 것 같은데.
그때 쿠키 만들었는데?
아, 쿠키 만들었나?
우리 그때 쿠키 만들었잖아. 쿠키, 조그마한 쿠키.
아, 케이크는 전 남친이랑 만들어봤고.
어? 뭐라고? 뭐라고?
<laughs> 그랬나?
아니 그 짧게 만든 전남친이랑 케이크를 만들고.
아니 11년을 만난 나라고 케이크 안 만들었다.
아, 빨리. 아니, 짧게 안 만났어.
그게 말이 돼? 몇 년 만났는데?
3년 만났지.
아니 3년 만에 케이크를 만들고 아니 11년 동안 안 만들었잖아.
응. 난 또 만들어 본 줄 알았지. 헷갈렸지. <laughs> 아니, 저걸 헷갈렸지.
안 되겠어.
만들어 본 줄 알았지. 만들자 그래.
케이크 만들자.
만들자.
근데 꼭 케이크 만들어야 되겠어.
<laughs> 왜 꼭 만들어야 되는데?
꼭 만들어야 되겠어.
아, 근데 원데이 클래스 없지 않을까?
어.
지금 막 시기가 이래가지고.
그런가?
집에서 만들까?
케이크를 집에서 어떻게 만들어?
그 우리 오븐 샀으니까 그 케이크빵 딱 구워가지고 오븐에 생크림 딱 이렇게 발라가지고 이렇게 빙글빙글 돌리는 거 하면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야?
응. 응. 응, 발라가지고. 빙글빙글 돌리는 거 없잖아.
사면 되지.
산다고?
어.
생크림은?
사야지.
예, 글씨 적는 거. 4000일 이런 거 적어야지.
사야지.
근데 잘 만들 수 있겠어?
해보면 되지 뭐.
맛없으면?
뭐 우리가 먹는 건데 뭐 어때? 누가 선물하는 것도 아니고.
그래?
만들어보자. 야.